아, 그래도 나이 들어서 뭐 시작하는 게 쉽나? 라고 얘기하는 나이가 드니까 피부가 처집니다. 안녕하세요. 선한영향력 이은입니다. 오늘 같이 나눠볼 이야기는요. 제가 책 마흔에게라는 책을 가지고 왔어요. 오늘이 11월 22일이니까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나이 들어감을 준비하면서 새로운 시각으로 좀 바라다 볼 수 있는 그런 책인 것 같아요. 책을 읽고 시작하면서부터 딱 첫 번째 챕터부터 공감이 너무 많이 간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첫 번째 챕터에서 인생은 내리막길이 최고라는 제목이 있어요. 도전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가 새로운 것을 도전할 때 대부분 두렵고 머뭇거리면서 도전하기가 쉽지는 않잖아요. 도전이란 단어가 왠지 20대, 30대에게 더 어울리는 단어 같지만 나이가 점점 중년이 되어갈수록 새로운 것을 도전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는 정말 또 다르게 다가오는 것 같더라고요. 이런 마흔이라는 숫자가 주는 느낌 때문일지는 모르겠지만 아, 나도 이제 중년이구나 라고 한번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올해 마흔인데요. 저는 마흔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나는 그냥 여기에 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책에서도 누누이 얘기하는 게 행복은 지금 여기에 있고 과거나 미래에 있지 않고 여기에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나이가 들어간다는 거는 이렇게 살이 처지거나 체력이 좀 떨어질 때, 아, 내가 나이가 들어가고 있다라는 것은 느끼기는 하지만 내가 이 숫자로 내가 나이가 들어간다라는 그런 생각은 잘 못 느끼는 것 같아요. 그냥 지금 여기에 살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만 이 나이가 생리적이던 신체적이던 다양한 변화를 겪게 되는 그런 시기인 것은 틀림이 없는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요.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이 이 마흔이란 숫자 때문에 그래 나 이제 중년이야 라는 그런 그 숫자를 한번 인식하는 순간 그런 것 같아요. 지나온 날들을 한번 되돌아보면서 자신의 위치가 어디 있는지 한번 확인도 하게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힘들었던 지난 날들을 막 떠올려 보면서 예전처럼 다시 그렇게 되면 안 되는데 굳이 불안해하기도 하고 초조해하기도 한단 말이죠. 걱정도 많아지면서 잠을 못 자는 날도 생기면서 중년이 다가올수록 우울증이 생기시는 분들도 참 많다고 들었습니다. 이러다가 그냥 마구 우울해지는 거죠. 뭔가 하고 싶어도 의욕도 안 따라주고 체력도 안 따라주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이때 공허함이나 무력감에 빠져가지고 내 인생의 발전을 이렇게 막 저해시킬 것이 아니라요. 이 시점에 어떠한 태도로 인생을 대하는가에 따라서 중년의 삶이 참 많이 달라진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나는 지금 여기에 살고 있지만 그냥 현재 살고 있는데 나한테는 점점점 많은 것들이 축적되어 있고 경험으로 쌓여져 있잖아요. 그래서 나이는 진짜 숫자일 뿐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내가 지금 현재 살고 있으면 그 나이가 주는 그 숫자가 뭐가 그렇게 중요할까요? 우리는 이때 우울감에 젖어들었을 때 어떻게 해야 이 시기를 잘 보낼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책에서는 나이가 들어갈 때 무언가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어학이든 취미든 학습이든 새로운 것을 배우려고 결심하면서 이러한 상황을 바꿔볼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책에서 마흔에게 저자 이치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무언가를 배우는 일은 참 즐겁고 재밌는 거잖아요. 가슴 뛰는 경험이잖아요. 힘든 일도 있지만 여태까지 쌓아온 지식을 잃지 않고도 젊은 시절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유사 체험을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나 할 수 있고요. 필요한 것은 특별한 재능이나 적성이 아니 약간의 도전 정신만 있다고 하면 못할 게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스트리아 정신과 의사이자 심리학자 알프레드 아들러의 말을 빌리자면 이것을 불완전한 용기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새로운 무언가를 배울 때마다 도전 정신이 필요하잖아요. 배우기 전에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의 꿈틀거림은 내가 발견을 했는데 즉시 이제 행동으로 옮겨야 되잖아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고 있어요. 마음과 행동 사이에서 머뭇거리게 됩니다. 바로 실행에 옮기지 못하고 있게 되는 거죠. 하고 싶기는 한데 하지를 못합니다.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계속 미루게 되는 거죠. 시작도 하기 전에 이 나이에 뭘 새로 배워. 난 못해. 나이가 들어서 예전처럼 몸이 안 따라줄 거야. 젊은 시절처럼 기억력이 좋지 않아서 어려워서 못할 것 같아. 나이가 들어서 뭔가 시작했는데 잘 못하면 부끄러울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왜 그렇게 생각하는 걸까요? 시작도 하기 전에 못해라고 하는 것은 거짓말이라고 합니다. 사실 정말 못해서가 아니라요. 그 일을 했을 때 불완전한 자신을 받아들이지 못하거나 받아들이고 싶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 이야기가 정말 공감이 가는 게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고민이 그랬어요.
제가 수영장에 지금 다니고 있는데 사람이 점점 빠져가지고 반이 폐쇄될 위기가 놓여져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 위에 반 마스터 반으로 가든지 아니면은 밑에 고급반에서 남아야 돼요. 제가 지켜본 옆에 마스터 반은 너무 쉽게 얘기해서 너무 뺑뺑이를 많이 돌리고 체력적으로 내가 가면 너무 무리일 게 너무 눈에 보이는 거예요. 잘할 수 있을까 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아예 밑에 반으로 가게 되면은 거기서는 1번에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못하는 자기 자신을 볼 필요가 없는 거죠. 그 반을 갈까 마스터 반을 갈까 계속 고민하게 되는 거 있죠. 시작도 하기 전에 나 체력이 딸려서 잘 못할 거야 라고 고민을 하게 되는 거 있죠. 그래서 지금 방금 한 이 말이 너무 공감이 가는데요. 시작도 하기 전에 아, 나 못해. 그냥 다른 반으로 갈래 라고 정한다든지, 그렇게 정하고 나면 불완전한 자기 자신을 볼 기회를 아예 차단해버리게 되는 거잖아요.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그 상황에 처해지면 그 일을 잘하지 못하는 자기 자신을 마주 봐야 되거든요. 이것이 보기가 싫고 그런 자기 자신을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죠. 우리는 그래서 이런 불완전한 자기 모습을 바라볼 용기를 가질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기가 걸음마 배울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나 넘어질 것 같으니까 나 안 걸을래 하지 않잖아요. 다시 또 받아들이고 연습하잖아요. 넘어지는 것은 처음이니까 너무 당연한 거죠. 나 자신을 볼 때도 아이가 첫 걸음마 할 때처럼 그렇게 바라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잘 못하지만 시작함으로써 잘하게 되는 것에 첫걸음을 디디게 되는 거잖아요. 잘 못하지만 그냥 시작하는 거예요. 아, 그래도 나이 들어서 뭐 시작하는 게 쉽나? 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으실 거예요. 네, 쉽지 않죠. 그렇다면 나이가 들어서 새롭게 도전하는 것이 두렵고 머뭇거려진다면요. 반대로 오히려 나이가 들어서 하면 좋은 긍정적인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나이가 들어서 무언가 새롭게 배우게 되면 좋은 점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젊은 시절에는 경쟁하면서 평가받으면서 그렇게 배우는 것들이 참 많아요. 그런데 그렇게 배웠던 것과는 다르게 나이가 들어서 배우게 되면요. 평가나 평판에 개의치 않고 순수하게 배우는 기쁨을 맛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순수하게요. 그때 배웠을 때는 못 느꼈던 것을요. 지금껏 우리는 인생을 살아왔잖아요. 그러면서 인생을 살면서 경험하고 배운 것을 이렇게 다 집약해서 무언가를 표현하고 배울 때 적용해 나가면서 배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나이를 들어서 배우는 것이 젊었을 때 배우는 것보다 더 깊이 있고 더 좋을 수가 있어요. 이것을 바로 나이듦의 특권이라고 책에서는 이야기를 합니다. 정말 저도 나이가 드니까요. 뭔가 배우질 않아도 사람을 대할 때도 같은 책을 볼 때도 같은 영화를 보더라도 정말 깊이 있게 다르게 느껴지더라고요. 이런 것들이 바로 나이듦에 대한 긍정적인 감정이라고 할 수 있어요. 나이듦에 대한 이런 긍정적인 체감을 더 잘하기 위해서는요. 젊었을 때 했던 일을 다시 해보는 것도 추천해드리고요. 그리고 하고 싶었는데 여태까지 해보지 못했던 그런 일들, 그리고 전혀 다른 새로운 세계에 뛰어드는 것도 추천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저도 마흔이 되면서 새로 시작한 것이 세 가지가 있어요. 그 첫 번째가 해보고 싶었는데 못하고 동경하기만 했던 것, 바로 그게 미술이거든요. 제가 캘리그라퍼 일을 하면서도 글씨는 잘 쓰지만 그림에 대한 결핍이 있었어요. 한 번도 배워보지 못했었거든요. 제가 알아서 그리는 그림이었는데 이런 결핍감 때문에 아, 나도 미술을 제대로 한번 배워보고 싶어, 그런 생각을 계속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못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마흔이 되면서 새롭게 시작하게 되었어요. 그때는 진짜 선긋기부터 시작해서 지금 거의 1년이 다 돼가는데요. 요 뒤에 보면은 여기 이런 그림들이 제가 작년 11월 달부터 하나씩 일주일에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수업해가지고 쌓아왔던 것들이거든요. 진짜 처음에는 선부터 그렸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런 수채화 그림도 그리고요. 선만 그리다가 이렇게 이런 데생도 하게 되었고 이런 아크릴도 하고요. 나 잘 할 수 있을까? 처음에도 솔직히 미술 시작하기 전에 저런 그림을 봤었거든요. 내가 저런 거 그릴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일단은 선부터 그렸어요. 그게 잘하게 되는 시작의 첫걸음이었던 거죠. 맞아요. 저렇게 되기 위한 첫걸음이었던 거죠. 그래서 뭐든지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시작한 것이 바로 젊었을 때 한 거, 다시 한번 시작한 것이 수영이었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전혀 새로운 세계로 뛰어드는 것이 바로 지금 하고 있는 이것, 유튜브예요. 바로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갖고 아, 나 유튜브 시작하고 싶어요 라고 많이 말을 하고 다녔었거든요. 또 많이 얘기하고 다니니까 어느샌가 도움도 주고 용기를 주시는 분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잘 못해도 괜찮으니까 일단 시작해봐 라고 얘기해 주셨거든요. 말 그대로 불완전할 용기가 생긴 거죠. 저 역시 처음엔 정말 찌질한 생각을 정말 많이 했었어요.
어떤 생각했냐면 컴퓨터도 잘 다루지도 못하는데 나는 편집도 못해. 카메라 앞에서 얘기한 적도 없고 숫기가 없는데 제가 잘 할 수 있을까요? 전 말주변도 없어요. 심지어 사투리까지 써요. 할 수 있을까요? <laughs> 그런 질문도 많이 하고 찌질한 생각들을 많이 했었어요. 그런데 그런 생각만 하고 시작 못했다면 아직도 시작 못하고 있겠죠. 근데 못하면 어때요? 처음이니까 다 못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그쵸? 저는 이렇게 못할 내 자신을 바라볼 용기가 생긴 거죠. 일단 시작하면 잘하게 되는 그 첫걸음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바로 시작하시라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정말 두려웠던 게 뭐냐면요. 계속 마음만 먹고 하고 싶다 하고 싶다 말만 하고 시작 못하고 있는 제 자신을 볼까봐 그게 가장 두려웠어요. 그래서 시작했어요. 내용을 준비해서 3주 동안 <laughs> 준비해서 찍었던 것이 바로 이 영상이에요. 안녕하세요. 선한영향력 이은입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인데요. 이 영상 찍으면서도 완전 진짜 멘붕이 와가지고 아, 나 이렇게 하다가는 앞으로 유튜브 못하겠다 막 그런 생각도 했었어요. 너무 처음이라서 너무 힘들고 어려웠었거든요. 말도 계속 씹히고 진짜 몇 번 찍었는지 모르겠어요. 6시간 넘게 찍었는데 이 수준으로 나왔거든요. <laughs> 지금 또 물론 잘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어쨌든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면요. 사람마다 속도는 다 다르겠지만 시작하게 되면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 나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어제보다 조금이라도 진짜 눈곱만큼이라도 더 나아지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괜찮아요. 어쨌든 어제보다 조금 더 성장하게 되는 거니까요. 나이가 들어서 새로운 것을 시작하는 게 두렵고 도전하는 게 힘들다면요. 내가 지금 가져야 할 것은 나는 불완전해도 괜찮다. 나는 불완전해도 된다. 라는 그런 용기를 갖고 시작해 보시길 바랄게요. 여러분은 무엇에 한번 새롭게 도전해보고 싶으신가요? 그림, 손글씨, 독서, 요리, 다이어트, 유튜브 여러 가지 많을 것 같아요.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제가 응원해 드릴게요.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젊을 때보다 더 좋은 점은 좋은 대로 그것대로 잘 받아들이면서요. 배우면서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유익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제 성장에 엄청난 힘이 됩니다.